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리아재입니다. 최근에 이제 아저씨가 했던 게 뭐냐면은 무려 닥터 스트레인지가 되어보자였어요. 닥터 스트레인지가 되어보고 난 다음에 슬슬 뭔가 영화 시리즈를 따라해보고 싶은 거야. 제가 이제 감명 깊게 봤던 영화들이 뭐가 있느냐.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뭐 로마에서의 휴일, 마이 페어 레이디, 킹스맨 뭐 이런 약간 옛날 영화들이랑 요즘 액션 영화밖에 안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저씨가 최근에 봤던 영화 중에 제일 과격하고 화끈하고 총도 쏴대고 그러면서 자동차에 미친 척하는 그런 영화가 뭐가 있었지? 찾던 도중에 매드맥스를 발견을 했어요. 자동차에 바퀴 이상한 거 달고 대장기 달아가지고 또라이 같은 짓거리를 해대는 걔들이 누구였지? 매드맥스. 오늘은 매드맥스가 되어보자. 활기통! 기대된다. 흥이 올라온다. 벌써 흥이 올라온다. <laughs> 배장기 나왔습니다. 아주 좋죠. <laughs> 흥이 올라온다. 이놈들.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지는구만. 지금 당장이라도 입에 스프레이 뿌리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 입에 크롬 스프레이 뿌리고 지금 미친듯이 달리고 싶은 기분이야. 오케이. 오케이. 타이어 나왔죠? 너무 좋습니다. 끝났어, 끝났어. 차만 나오면 돼, 이제. 일단 버스 좀 타자. 오보이 행복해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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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기통. 아, 기분이 좋아지는구만. 버스는 시시해. V8 엔진 달아놓고요. 파밍을 조금 합시다. 어? 누구야? 내 차! 자, 포스트 아포칼립스에선 이런 일이 흔해요. 상대방이 나의 물건을 동의도 없이 가져가는 이런 일 아주 흔해. 괜찮아. 난 당황하지 않고 내가 원래 하려던 걸 해. 그래, 나 원래 걔 패턴 마음에 안 들었어. 걔 색깔 마음에 안 들었어. 빨간색으로 갈아탈 거야. Let's go. 이 차를 봐요. 이 camouflage 패턴에다가 완벽한 오프로드 타이어에 이 기깔나는 모습을 봐. Oh, yes. 아, 시원하구만. Let's go, dude. 네가 내 차도둑이구나, 이놈. 어, 뭐야? 저 자식 정확한 거 봐. 기억해줘. 기억해줘. 임모탄포. Let's go. Let's go. 임모탄 포께서 날 보셨어. 날 기억해 주실 거야. <laughs> 가자. 오케이, 나쁘지 않아. Let's go. 자동차 개조하러 가자. 내 빨간색 이쁜 스포츠카 어떻게 개조되는지 한번 봐주세요.
Witness me! 어디 갔어 이거? 이건 아닌가 보다. 얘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한 명 자르고. <laughs> 날 잡고 싶냐? 날 잡고 싶어? 날 잡고 싶으면 직접, 아, 아, 젠장 못 막았네. 아, 호호호. <laughs> 아파, 씨. 아, 아파. 아파, 임마. 야! 아! <laughs> 나 죽어! 나 죽어! 뭐야. 사람이다. 탱크를 상대로도 살아남은 남자. 이걸 못 맞췄어? 뭐, 그럴 수 있지. 아! 자, C4 세팅 완료. Let's go.
Nope.
아, 이거 여기 제한 있나?
Nope.
아, 높이 제한이 있네? <laughs> 그지 같은 거. 아, 주의 좀 해놓을걸. 아니면 부스터를 쓰지 말걸. 아. 뭐야 이거. 날 공격해라. 나를 공격해. 하하하하. 아, 젠장. 매드맥스 세계관이야 이게. 아, 운전하러 가장. 얘 운전 안 하는 것 봐. <laughs> 이러면 되지롱. 버스같이 긴 차량에서는 그렇게 뒤에 있으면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하하하하. 멍청한 녀석. 그게 될 거라고 생각했나봐. 안 돼. 그걸 또 어거지로 어떻게 버텨보려고 한 게 진짜 의의가 없네. 저거 뭐 놈이지? 다 붙여, 다. 그냥 C4 다 붙여. 오호.
<laughs> 안 돼. 생각하고 나면 늦었어. 생각하기 전에 때려야지. 오, 우후. 아, 차량 다 부숴놨네. 야! 야! 내려가. 내려가. 올라와. 내려와. 올라와. 내려와. 어어어어. 아! 이런 젠장. 날아가라. 오호, 이걸 사위로 마을이 짓다니. 이걸 젠장. 그럴 수 있지. 근데 그래서 안 되는 거였어. 기억해줘. 내가 그래도 열심히 했다는 걸.